네? 여기 광주의 최고의 맛집이에요?
뭔데?
어? 여기 가서 좌회전해서 우회전. 여기서 우회전.
여기서 우회전.
아, 근데 지금 내 촉이 와, 나 지금. 나 촉이 왔어.
진짜요?
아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놀랬지?
아니, 말레이시아 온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니, 지금, 아니, 오늘 아침에 난, 아니, 어제 나왔을 때는 집에 계셨거든. 잘 가 이러면서.
근데 여기 와 계시네.
얼른 들어와요.
잘 가.
알았어요.
오늘도 여전히 고우십니다.
예. 아버지.
아이고. 아유, 안녕하세요, 아버지. 아, 이게 빈손으로 와가지고, 아니, 저희가 이렇게 오는지 모르고 그냥 빈손으로 왔어요.
아니, 어떻게 집으로 이렇게.
우와. 이야, 이게 웬 생일상이야, 이게. 이게 웬 생일상이야.
그동안 너무 애써서 맛있는 거 한번 해주고 싶어가지고.
네.
탑5하고는 내가 한번 식사를 했는데.
예, 트롯5 때 그 영상 보고 되게 부러웠는데.
저도 진짜 부러웠었어요.
예.
예.
아니, 우리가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여기 광주에 있는 최고의 맛집을 마지막으로 보내주겠다고 했는데.
맛집은 맛집 맞네요.
어머니가 차려준 밥상이 최고의 저기지.
아, 내가 잠깐 눈 감고 떴는데 여기 되게 익숙한 아파트로 들어가더라고요.
이모 집이지.
꼭 단 한 끼만 먹을 수 있어. 한 끼만 먹을 수 있다면 이거 먹겠다. 소울푸드.
엄마 밥. 어렸을 때 항상 그걸 먹으면 밥을 미친 듯이 먹게 되는 추억인 것 같아요. 어떤 맛의 차이보다는.
최고의 맛집은 집밥이죠. 저 요즘에 타향살이 하고 있어서 집밥이 너무 그리웠습니다.
아, 우선 앉도록 하겠습니다.
앉을까?
이게 웬일이야?
아, 이거 고생 많이 했겠네요.
누가 봐도 차례 음식이야.
정갈해, 정갈해.
우리 차례 지낼 때 있었던 그런 느낌이 그대로 있네.
그러니까. 그리고 오늘 밥 양이 거의 나 중고등학생 때.
야. 이거 머슴밥 아닙니까, 어머니?
이 정도 먹어야지. 빙그릇.
태진아, 오랜만에 먹는 어머니 밥상이니까 남기면 안 돼?
아, 그러게요.
저는 육전하고 호박전하고
예, 저는.
네.
산적하고 그리고 생선전.
예. 야, 전.
게장.
정갈해. 정갈해, 정갈해요.
이거 어머니, 이거 홍어무침이죠?
와, 너무 잘하네.
네.
우리가 또 양념게장은 맛봤지만 또 간장게장까지.
전라도 오면은 간장게장은 꼭 맛봐야지.
오늘 메인 메뉴는 갈비찜.
네.
그 갈비찜을 항상 우리가 추석 때면 먹거든.
네. 솔직히 이거는 며칠 전부터 막 절이시고 계속 준비를 하시는데.
손이 많이 가는
갈비찜 좋아해요?
이거 혼자 다 준비하신 거예요?
사랑하죠.
이모가 도와줬지.
그리고 그거 외에 지금 딱 보이는 이 반찬은 또 우리 희모의 손길이 좀.
맞아.
야, 이거를 와.
이거 준비하시는데 오래 걸리셨겠다. 뭐부터 먹어야
아, 정말 잘 먹겠습니다.
드시죠. 잘 먹겠습니다.
와, 너무 잘 먹겠습니다.
부족한 거 있으면 얘기해요.
네.
어머니 밥 먹은 지 몇 시간 안 됐잖아.
저요?
응.
네, 이번에 와서는 한 번도 밥을 못 해줬어.
오늘 여기서 해주신 거예요?
처음이에요.
집밥 진짜 오랜만이죠? 나 지금 오신 다음에 제대로 식사를 같이 못했어요.
너무 바빴어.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엄마가 특별히 오늘 꼭 한번 같이 밥 먹었으면 좋겠다 싶었지. 맛있게 먹어.
와, 너무 맛있는데?
아, 지금 어머니 생각나네. <laughs> 나 이거 참. 나는 어렸을 때 어머님이 나를 이제 가지셨을 때 다른 거 안 드시고 양파를 많이 드셨대.
양파요.
그래서 그런지 어머님께서 해주시는 게 양파 오이 무침을 해주시는 게 있거든. 그 고추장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걔가 또 밥도둑인데 내가 입맛 없을 때 어머님이 꼭 그거를 해주셔. 난 근데 그게 너무 맛있는 거야. 그 어머님이 늘 말씀하셔. 아니 그렇게 많은 정성 들인 음식이 있는데 너는 왜 이거를 그렇게 좋아하냐고. 근데 나한테는 어떻게 해? 그게 어머니의 손맛 같은 느낌인데.
나는 항상 입맛 없고 좀 아플 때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우리 어머니가 소고기 뭇국을 진짜 진짜 전 세계 제일 잘 끓이시는 거예요.
아우, 또 내가 좋아하는 또 소고기 뭇국 또 끓였네, 엄마가. 이 맛이.
얼른 먹어, 많이 먹어.
진짜 그거 하나면은 다른 반찬이 필요 없어요.
소고기 뭇국 전에 형이 한번 그 얘기 했던 거 있었어.
저는 두 가지 있는데 그 양념 고추장, 그 양념을 고추장 해놓고 거기다 이제 뭐 고기 갈은 거를 넣어가지고 밥 비벼 먹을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있어요.
걔도 밥도둑이지.
밥도둑이죠.
또 한 가지.
그거랑 이제 빨간 불고기.
빨간 불고기.
그걸 진짜 잘하시거든요. 그건 계속 생각나요. 혼자 집에 있다 보면.
이거 한번 맛집 투어 집집마다 한번 다녀봐야 되겠다.
집집마다 한번 가야 되겠어.
아니 근데 진짜 맛집 투어 할 거면 저는 솔직히 저희 집을 안 데리고 갈 거고.
해야겠는데?
왜?
저는 바로 저희 순자 씨네로 모실 겁니다.
할머니네로.
아, 대박이에요. 특히 그 잔치국수랑 우리는 우리 할머니표 제육볶음을 매운고기라고 하거든요. 잔치국수랑 매운고기 있으면 그냥 그날 끝난 거예요.
아니 TV 어머니가 보실 텐데 서운해하시지 않겠어요?
아니 전혀. 저희 어머니도 할머니를 절대 넘을 수 없다는 거 저희 어머니도 잘 알고 계세요.
아유 날씨 좋다. 아이고.
아 진짜 가기 싫은데. 아
빨리 빨리 와. 아유 얼른 와. 빨리 와. 아유.
엄마 치킨이요.
치킨 좋지. 거기 가면 잔뜩 있어. 다 사줄게, 다 사줄게. 어.
자, 우리 시장 갈 건데.
우와!
짜잔! 엄마 이번에 뽑았잖아.
우와!
아, 그렇지.
엄마 뽑았다고?
엄마 어때? 엄마 어때?
엄마.
와, 진짜 안 어울려.
어?
와.
뭐라고? 어?
와.
뭐라고?
너무 다른데? 너무, 너무.
아니, 잘 어울리지?
엄마 그러기엔 너무
엄마!
잘 어울리지 않아?
신발이.
아우.
엄마 큰일 나. 그거 다 보여.
괜찮아.
우와, 근데 이거.
아우.
아니, 진짜, 진짜 뚜껑 열리는 차야?
자, 다들 빨리 타.
알았어요.
아이고.
형은 약간 멋. 형은 약간
나 멋있게 탈게.
멋있게?
이렇게 타는 거 아니야?
아이고.
오.
아이고.
오.
살살해, 살살해, 기스나. 이거 뽑은 지 얼마 안 됐어. 예, 예, 뭐 하는 거니? 예, 예, 뭐 하는 거니? 얼렐레? 얼레? 얼레?
둘째야.
원래 이렇게 타는 거야.
네.
엄마 차 뽑은 지 얼마 안 됐다 그러지 기스나면 큰일 나요. 어?
와, 진짜 부끄럽다. 와, 이거 좀 닫아줘.
와.
아, 너무 부끄러워. 와, 진짜?
엄마, 너무 대낮인데?
괜찮아. 이럴 때 타는 거지 뭘.
아니, 이거. 아, 나 이거 선글라스 낄래. 이거 안 돼.
아유.
너무 도심 한복판인데?
아유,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이거 안 될 것 같아.
엄마 너무 부끄러워. 엄마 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괜찮아?
자, 가자.
<laughs> 정말 이렇게 가는 거야?
와.
근데 날씨 너무 좋은데? 근데 좀, 부끄러운 거 빼놓고는 나 다 좋아.
엄마 차 좋지 않니? 얘들아?
너무, 너무 좋은데. 엄마, 진짜 많이, 많이 부끄러울 거야.
즐겨. 즐겨. 이 순간을 즐겨.
오케이.
여기가 로스앤젤레스라고 생각하고. 어? 이곳이 바로 싱가포르다. 왜 말을 못해?
아하.
어?
아하.
아, 부끄러워.
제 옆차가 갑자기 이렇게 붙는데, 아하.
아하.
아, 부끄러워.
제 옆차가 갑자기 이렇게 붙는데,
아하. 아하.
나 고개를 오른쪽으로 더 못 돌리겠다.
날씨 너무 좋아.
고개를 못 돌리겠어. 와.
아, 나 이거 어떡하지?
아니, 장은 뭐 사려고 가는 거예요?
거기 가면 꽈배기도 팔고, 뭐 이거, 꽈배기도 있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도 돼.
꽈배기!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정말?
뭐, 지금 이제.
엄마 법카 있어요? 법카?
아우, 난 엄카지, 엄카.
아, 엄카, 엄카.
엄카 있지.
엄카 있어요?
아, 있지.
좋아.
아우, 이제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여긴데?
다 왔다.
다 왔다.
자, 엄마 따라와. 엄마 따라와.
알았어. 나 조심히 잘 갈 거야.
아이고, 오늘 좋네. 너무 좋네.
나는 이쪽이랑 같이 갈게.
아우.
나는 이렇게 해서 모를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큰아들. 아이고, 우리 자랑스러운 큰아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하지 마.
아이고.
자, 아버지 한번 가볼까?
어.
오.
자, 꽈배기 먹을까, 꽈배기?
아, 꽈배기 여기 최고지.
꽈배기. 이 집 꽈배기가 그렇게 맛있어.
아, 진짜.
엄마 난 찹쌀 꽈배기.
하나씩. 찹쌀 꽈배기. 우리 큰아들 찹쌀 꽈배기, 둘째 아들.
나 그냥 빨리 사고 갔으면 좋겠어요.
뭐 먹을래? 찹쌀 꽈배기?
어머, 신성이잖아.
예. 예. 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충청도에 어디 댁이야, 어디 댁? 대전 댁, 난 예산 댁, 예산 댁.
아, 제가 찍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일로, 형. 하나, 둘, 셋.
아이고, 사장님 좀 부끄러우니까
네네.
저기네? 아, 자기 한번 찍어야지.
어디. 아이고. 네. 자, 하나, 둘. 됐어요. 네.
조심히 잘 들어가세요.
저희 건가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나 닮아서 다들 키가 커. 나도 닮아서. 많이 팔아요. 네, 잘 먹을게.
와.
자, 일단 이거 샀고.
어? 우리 여기 왔으면 닭강정 한번
닭강정도 괜찮지?
강정.
아유, 맛있겠다, 이거.
새우강정, 닭강정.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다 맛있겠다.
우리 아들들 데리고 시장
안녕하세요. 아니, 계속 우리를 뒤늦게 약간 알아보시는 그게 난 너무 재밌어.
장바구니가 너무 예쁘다.
아, 요즘 이게 유행입니다, 어머니. 이게. 와, 여기서 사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제가 그 해물탕 끓일 건데 네네네. 좀 게랑 좀 여러 가지 좀 살 거거든요.
와.
꽃게 지금 게 철이지 이제. 아.
낙지 큰 놈으로 좀 줘요. 낙지 큰 놈. 예, 예. 야, 좋다.
와, 낙지 기가 막히네.
자, 여기 바지락도 있어요. 바지락. 바지락 여기 새가 여기. 와, 가리비도 좀. 예, 예, 예. 와, 싱싱하다. 진짜 싱싱하다.
와.
야, 알찼다, 알찼어. 와. 아이고, 우리 사장님 통 크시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시죠.
가자.
배추도 샀고. 와, 이 낙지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와.
엄마 왔다. 아이고, 엄마 왔다. 아이고. 아이고, 이놈 새끼들 아주 그냥 청소를 하니까 이거 또 장난치고 있었네.
깔끔하게 내가 치워놨어. 형도 치워놨어.
이게 뭐야, 왜 넌 누워있니, 여기에? 어?
엄마 왔다고 날 버리고 가자.
그래?
형, 뭐 사왔어?
이것저것 사왔으니까.
진짜 많이 사왔어.
그래.
그러네, 뭘 많이 너무 배고팠어.
일단은 조개부터. 아우, 바지락도 큼직큼직하니 아주 좋네.
야, 여기 그냥 라면에 얘 하나만 들어가도 그냥 끝나는데.
오, 살았어.
좋아. 이런 걸 떼줘야 돼, 이런 거.
좀 난 얘를 빨리 빨리.
그래.
오이, 깻잎, 무침 있어주고.
자가.
자, 뭘 하면 돼요?
칼질 해봤어?
엄마, 걱정하지 마.
자, 저는 이제 갈 대로 가겠습니다.
너,
아, 저 먼저.
비행 청소년이야.
형 요즘 이상하다니까.
어렸을 때 안 엄마 앞에서 소주.
비행 청소년.
아휴, 저 큰일 났구만, 큰일 났어. 아이고, 저 어쩌다가 저 주태배기가 돼가지고 저거. 아이고, 큰일 났구만, 큰일 났어. 커서 뭐가 달라고.
엄마 말 잘 들을게.
조심해. 아이고, 잘 썹니다.
아이고, 장미칼.
이 정도만 필요하니까. 아우, 무가 굉장히 싱싱하네.
아, 엄마 요리 진짜 잘하네.
엄마 완전 잘해. 무쌈을 이제 2개 만들었는데? 근데 내가 하나 먹어줘 하나 됐어.
진짜?
우리 나중에 이거 해물로 해물 라면 정도 하나는 끓여.
아, 좋지. 시원하게. 됐어.
좋았어.
아직 다가 아니야.
꽃게를 넣어야죠.
어.